오늘은 완전히 복종할 때까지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언제나 강한 분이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의지한 적이 없죠. 항상 어떤 위험한 공격이 와도 뛰어난 지혜와 또 재치로 받아 넘기고 이기고 승리하신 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예수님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약한 모습, 또 제자들을 의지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디어 이제 십자가를 앞에 두고 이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에 이르는데, 이 겟세마네 동산은 성전이 있는 바로 앞에 있는 마주보는 그런 산입니다. 올리브 나무가 많고 감람나무라 그러죠. 이 나무가 많이 있는 그런 곳인데, 성지순례를 가게 되면은 반드시 들리는 그런 곳이고, 예수님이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그곳에 여러분 우리가 가보게 되어지는데요. 누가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습관을 쫓아 기도를 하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건 뭐냐면 완전히 몸에 배도록, 기도가 가장 우선이 되도록, 완전히 자기 몸이 기도 체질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자기 몸을 이렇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자기의 생활의 습관, 자신의 몸을 만들어서 기도 체질로 만드는 거죠. 이 습관을 쫓아가는 거예요. 자기 몸을 그렇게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 헬스 다니는 사람도 많잖아요. 자기 몸 관리한다고 운동하는 사람도 많고, 다 필요하죠. 나쁘지 않죠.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의 몸을 의의 병기로 만들어야 돼요. 의의 병기로 만드는 것은 기도의 체질로 만드는 거란 말이죠. 우리의 몸이 하나님 앞에서 이 기도의 체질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단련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물론 제자들을 이해하셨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라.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그죠? 마음은 하고 싶은데 육신이 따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육신을 그러면 이제 늘 이 핑계를 대고 이렇게 살 거냐? 그렇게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신의 육신도 어떻게 해요? 복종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육신도 단련을 여러분 시켜야 돼요.
마음이 원하는 대로 육신도 갈 수 있도록 단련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재활훈련이에요. 영적 재활훈련. 마음은 있는데 육신이 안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너무 많죠. 우리가 그렇죠? 마음은 어린데 육신이 안 따르는 걸 장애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영적 장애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고쳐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몸도 있을 수 있도록, 우리가 원하는 곳에 갈 수 있도록 계속 단련을 하는 거거든요. 예수님도 그거를 계속 여러분 하셨다는 거예요. 완전히 몸에 뵐 때까지, 습관이 될 때까지. 그래야 모든 걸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왜? 우리 힘으로 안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힘으로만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우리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때는 우리 능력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을 해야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때 내팽개치고 주저앉느냐? 그렇지 않거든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면, 그렇죠? 하나님이 도우시면 감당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또 주님의 이런 능력을 사모하는 이 부분을 늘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을 하고, 그래서 하다가 안 되면 기도하는 게 아니라 아예 처음부터 기도하는, 처음부터 기도하고 나아가야 되는, 이게 체질화돼야 되거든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하다가 안 되면 기도한다 이거예요. 물론 하다가 안 돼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처음부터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하다가 안 돼서 넘어지고 실패하고 어려워서 기도하는 것은 대부분 보면은 문제에 집중하는 기도예요. 그렇죠? 문제가 했는데 이게 해결이 안 되고 그러니까 기도하는. 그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나은 거죠. 그것도 괜찮은 거예요. 그러나 그거는 최선의 방법이 아니에요. 최선의 방법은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도록 그거를 붙들고 여러분 기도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를 붙들고 해결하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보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게 훨씬 더 파워풀하고 강력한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일어났을 때 기도하는 것은 초점을 잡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을 먼저 붙들고 나아가면 영적인 초점을 잡고 그것을 돌파하고 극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를 앞에 두고 계시잖아요. 예수님 아마 수없이 이걸 마음속으로 그렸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거기서 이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는 참 너무 감당하기 어려운 이 고난의 쓴 잔을 마셔야 되잖아요. 이 십자가의 죽음에 대한 이 쓴 잔을 마셔야 돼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 고난의 십자가의 쓴 잔을 마시는 것은 두렵고 무서운 일입니다. 제자들이 이제 배신을 하고 떠나가야 되고 그 헤롯이나 빌라도에게 모욕을 당해야 되고 신문을 받아야 되고 무서운 채찍질을 당해야 되고 십자가에 비참하게 달려야 되는 이런 모든 시나리오들을, 이런 것들을 주님은 마음속에 생각을 하고 그것을 이제 감당할 수 있는 그걸 하나님 앞에 이제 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이게 너무 힘들어서 아, 나는 이제 못하겠다, 안 하겠다 이렇게 하면은 끝나는 거예요. 그럼 바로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실 수 있어요. 우리의 모든 구원은 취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죠? 어느 누구도 생각을 못하는, 어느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예수님만이 감당을 해야 되는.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제자들에게 뭐래요? 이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죠. 데리고 가서 옆에 있어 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이거를 뭐 다 같이 해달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런 중요한 상황에 제자들에게 함께 있어달라고 이렇게 옆에 있기를 원하는 거예요. 옆에만 있어줘도 아마 예수님에게는 힘이 됐을지도 여러분 모릅니다. 여자들이 임신을 해서 출산을 할 때 그 출산을 하는 것은 여자들이 스스로 감당해야 될 몫이야. 누가 대신해 줄 수 없잖아요. 그걸 누가 대신해 줘. 그런데 옆에 누군가 있어주면 그게 힘이 되듯이 아마 예수님도 이렇게 옆에 누가 있어주기를, 제자들이 있어주기를 여러분 바라고 함께 깨어있기를 여러분 바랬지만은 이 제자들이 거기서 이제 상황 파악이 안 되고 또 육신도 약하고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졸고 있고 자고 있고 하는 이런 모습이죠.
37절과 또 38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고민하여 슬퍼하신, 너무 이게 사실 무서운 거니까, 너무 힘든 거니까 이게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지금까지 예수님이 이런 적이 별로 없으셨거든요. 그런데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너무 이 마음을 추스리는 것도 쉽지 않은 그런 여러분 상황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제 이 겟세마네 동산에 찾으셔서 39절에 보면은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여기 보면 이제 거기 보면 바위가 있어요. 올리브 그 나무들이 이렇게 쭉 있는 가운데 거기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바위들이 이제 몇 개가 있는데 아마 거기에 아마 엎드리셔서 흙바닥에 엎드리신 것 같지는 않고 그 바위에 이렇게 엎드려서 기도하시는 그런 모습. 지금도 겟세마네 동산에는 그 올리브 나무가 거의 2000년 됐다고 하는 올리브 나무가 거기에 몇 그루가 이렇게 여러분 있습니다. 거기 보면 그 옆에 바위들이 있는데 그 바위에 아마 엎드리셔서, 그 바위가 차갑죠. 네. 차가운 그 바위에 주님께서 엎드리셔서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마음을 추스리기가 어려운, 무엇이 그렇게 예수님의 마음을 추스리기가 어려운 그런 힘든 고민하여 죽게 되는 그런 기도의 제목이었는가 보니까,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안 하고는 구원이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인지 그거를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할 수만 있으면, 다른 방법이 있다면 이 일을 피할 수 있도록, 이걸 안 할 수 있도록, 그만큼 예수님에게는 피하고 싶은, 그렇죠? 그냥 지나가고 싶은, 그게 예수님이 사실 이거를 위해 오신 거예요. 그리고 늘 마음에 염두에 두었어도 막상 이것을 이제 현실에 맞닥뜨렸을 때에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아니까, 이게 얼마나 두려운 일이라는 걸 아니까 이걸 이제 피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여러분 있는 거죠. 할만하시거든 이 잔, 이 고난의 쓴 잔, 이 죽음의 잔, 슬픔의 잔, 괴로움과 고통의 이 잔을 아버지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예수님의 기도의 결론은 뭐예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이건 자기의 모든 생각과 의지를 꺾고 아버지의 뜻에 복종시키는 거거든요. 그죠? 예수님의 그 기도는 항상 자기의 뜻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뜻에 복종시키는 그런 여러분 기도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참을 기도하시다가 이제 와서 또 보니까 제자들에게 이제 얘기하는, 제자 자고 있는 예수님이 한 시간이라도 깨어 기도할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이게 시험이 오는 거거든요. 우리 인생에 계속 시험이 오는 거거든요. 무서운 시험이 여러분 오는 거예요. 베드로는 자신했잖아요. 다른 사람 다 버릴지라도 나는 예수님 버리지 않습니다. 나는 끝까지 주님 따르겠습니다. 주님이 자기에게 다가오는 시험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내가 얼마든지 넘어질 수 있다는 거, 내가 얼마든지 예수님 부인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 과대평가하는 거예요. 나도 이렇게 약한 존재고, 나도 얼마든지 넘어질 수 있고, 나도 시험에 들 수 있고. 여러분, 시험이 찾아오는 거는 그거는 문제가 아니죠. 시험이 언제든 찾아올 수 있어요. 시험에 빠지는 게 문제예요. 시험은 항상 찾아와요. 그러나 시험을 이기는 사람이 있고 시험에 빠지는 사람이 여러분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늘 다각도로 시험이 여러분 찾아와요. 사단은 교묘하고 아마 이런 예수님이 이렇게 고민하고 슬퍼하는 걸 보면서 사탄이 얼마나 여러분 희희낙낙하고 있었을까요? 제자들이 다 이렇게 이제 잠시 후면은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갈 걸 보면 사단은 얼마나 조롱을 할까요? 그런 걸 예수님이 다 상상을 하시죠. 그럼에도 자기의 앞날에 찾아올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전혀 감지를 못하는 거예요. 시험이 다가온다는. 시험이 없는 인생은 없어요. 예? 시험을 이긴 인생은 있어도 시험이 없는 인생은 없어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신앙생활에 시험이 없는 인생이 없다는 걸 아셔야 돼요. 시험은 이겨야 되는 거예요. 시험은 극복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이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시험에 빠지는 거거든요. 조그마한 이런 것이 오면 걸려 넘어지는 거거든요. 자빠지는 거거든요. 자기가 강한 줄 알았는데, 뭔가 해낼 줄 알았는데 안 되거든요. 이게. 그걸 몰라서 그러는 거죠. 예수님이 이제 내가 시험에 들지 않게 깨. 이거는 베드로에게 한 말만 아니라고 생각해요. 제자들에게 한 말만 아니에요. 우리에게도 다 동일하게 여러분 오는 거예요. 사단은 언제나 유혹하는 자고, 사단은 언제나 충동질하는 자고, 사단은 언제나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자예요. 잘 나가다가도 여러분 넘어지게 만들고 자빠지게 만들고 말 한마디에 시험 들게 만들고 분노하게 만들고, 사단은 충동질하고 엉뚱한 것에 화를 내게 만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쏟아버리게 만들고, 그렇게 많은 좋은 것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건 생각 안 하고 작은 말 한마디에 그냥 다 쏟아버리게 만드는, 그게 사탄이 하는 짓이거든요. 그런 시험이 온다는 거예요. 시험에 들지 않게 항상 깨어. 예수님에게 있어서 이 시험은 너무나 무서운 시험인 거죠. 그러나 이것을 감당을 하면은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온 인류 가운데 펼쳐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무서운 시험 속에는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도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감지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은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 기도하신 겁니다. 그렇죠? 세 번째 하시면서 완전히 이제는 아버지의 뜻에 자신을 완전히 묶어매고 이제는 완전히 철저하게 복종을 하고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그 원하시는 뜻대로, 십자가를 피할 수만 있으면 피하게 해달라 그러는데 아버지는 노예요. 십자가 없이는 구원이 없기 때문에, 이 십자가에 없이는 구원이라는 걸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아들의 희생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펼치게 되어지는, 이것을 마지막 이제 이루게 되어지는 오랜 구약의 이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계획을 쭉 창세기 3장 15절에 그 여인의 후손이 그 원수의 머리를 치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그것을 이제 이루어 오시는 쭉 이제 이 마지막 결정적인 이 여러분 타이밍에 이 예수님께서 이거를 이제 자발적으로 이걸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도 가운데 자신의 모든 생각 또 마음의 두려움, 불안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그리고 아버지에 대해서 철저하게 복종하여 순종으로 이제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자 하는, 이게 십자가가 있기 전에 기도의 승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기도에서 실패하면 현실에서 무너지는 거예요. 근데 새벽의 기도가 왜 중요하냐? 새벽에 기도가 승리하면 현실에서 승리하는 거예요. 기도가 실패하면 여러분 현실에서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실의 승리가 있기 전에 어떤 큰 일을 놓고 거기에서 승리하기 전에 제일 먼저 기도의 승리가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마지막 보세요. 마지막 절 여러분 보세요. 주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이제는 쉬라 그러면서 주님께서 이제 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다독거리시고 난 다음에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겠다. 예수님이 이 팔리시는 걸 아시잖아요. 그런데 46절에 보면 마지막 절을 보면 일어나 함께 가자. 그렇죠? 일어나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이게 뭡니까 이게? 모든 두려움을 떨치고 능동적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를 지는데 수동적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능동적 순종이라고 하죠, 이거를. 그렇죠? 일어나 함께 가자를 맞이하며 가는 거예요. 그 고난의 십자가 앞에 그 쓴 잔을 마시는 그 자리에 어떻게 해요? 이거를 능동적으로 이거를 대처해 나가시는, 그 맞이하며 나아가는, 죄인의 손에 팔릴 걸 아시는데 그들이 가까이 왔다는 걸 아는데 어떻게 해요? 그거를 피하는 게 아니라, 움츠리는 게 아니라 그것을 향해서 어떻게 해요? 일어나 함께 가자. 저는 이 대목이 이 기도의 승리가 주는, 우리에게 주는 이 은혜가 뭐냐, 이걸 담대하게 능동적으로 이거를 감당해 나아갈 수 있는, 그것이 아무리 어려운 거라 할지라도 이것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거라고 한다면 그걸 소극적으로 그냥 이렇게 겨우 하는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이것을 감당해 나아가는 그 힘이 여러분 있는 거죠. 너무 놀라운 것 같아요. 이 기도의 힘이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의 뜻에 자신을 맡기고 철저히 여러 복종을 여러분 하면서 이렇게 나아가게 되어질 때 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을 이제 이끌어 가시는, 그리고 거기에 자신을 완전히 여러분 내 맡기는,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뭐 연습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완전히 다 맡기고 능동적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울 수도 있고 그렇지도 않을 수도 있지만 아마 생각했던 것보다 더 어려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능동적으로 감당해서 결국은 모든 것을 다 이루는 자리로 간다는 거예요. 기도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기도의 자리에 나온 거 제가 몇 번 얘기하잖아요. 기도의 자리에 나온 건 너무 감사한 것이지만 기도의 자리에서 승리해야 돼요. 사단은 기도하기 전에 방해해요. 기도의 자리에 못 나오도록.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기도해야 될 사람이 많거든요. 시험을 앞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깨어 기도하지 못해요. 기도의 자리에 나온 것 감사한 거예요. 승리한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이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가 승리해야 돼요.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에 철저히 맡기면서 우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자신을 주님의 뜻에 맡기고 여러분 나아가는 게 이게 너무 중요한 거라요. 그래서 이 기도가 승리하면 담대해져요. 기도가 승리하면 우리에게 하나님께 강한 이 자신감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어떤 일이 닥쳐도 무슨 일이 와도 주님과 함께라면, 아버지와 함께라면 이길 수 있다. 승리할 수 있다. 극복할 수 있다. 오히려 이 시험을 통해, 오히려 이 쓴잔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펼쳐진다 라고 하는 그 고난 속에 담겨져 있는 엄청난 영광, 그 축복을 여러분 바라보는 거죠. 그리고 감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광을 얻고 열매를 얻게 되어지는 거거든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다 피해가려고 그래요. 피하고 싶죠. 안 하고 싶고 피하고 싶죠. 그러나 그걸 피하면 축복도 놓치는 것이고 영광도 놓치는 것이고 열매도 얻을 수가 없고 여러분 그냥 빈 깡통의 인생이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통해서, 이 고난의 쓴 잔을 통해서 하나님이 채우시는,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 어느 것과 바꿀 수 없는 이 영광스러운 것, 이건 아무나 감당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만이 감당할 수 있는 것이고, 때로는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준 일도 아무나 감당할 수 없는, 우리만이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있는데 그것을 붙들고 십자가를 지면 여러분 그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새벽에 주님께서 기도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여러분 바랍니다. 정말 마음에 옷깃을 여미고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이 사투를 하듯이 여러분 주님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그렇게 여러분 긴장하며 기도하셨잖아요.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런 담대함을 주시는 거예요. 이런 강한 이런 마음을 주셔서 승리케 하시는, 이겨나가게 하시는. 그래서 여러분 조금 더 우리가 뒤로 물러나 침륜에 빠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어떠한 일이라도 우리가 주님과 함께라면 우리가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다는, 비상할 수 있다는, 또 이 시험을 통과하고 승리의 영광을 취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받고 우리가 이 새벽에도 깨어 기도하며 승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시간 또 같이 한번 일어나셔서 우리 선포 기도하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